함수식에서 도함수 구하기를 해보자. 임의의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자는 것인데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다. 이 부분이 중요하다. 다시 한번 강조해보자. 이 부분이 중요하다. 간단한 예 정도만 하고 마무리 질 건데, 임의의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려면 뭐가 필요하지? X 플러스 h가 필요하고, 자, 그것은 이 부분에서, 그지? 이 부분 y가 h로 바뀌면 돼요. 그래서 fx y 대신에 h로 바뀌어라. Axh 플러스, 자, b가 뭐냐 이거야. B가 뭐냐. 이때는 항상 xy 0을 집어넣으면 됩니다. 그러면 f0은 2f0 플러스 b, 즉 b는 뭐냐면 b는 f0이다. 마이너스 f0이다. 여기까지가 fx 플러스 h. 그런 다음 여기서 fx를 빼야 되니까, 그래서 뭐가 날라가지? 얘가 날라가지. 이렇게 날라가지. 그리고 나서 이 부분이 h로 딱 되면 얘, 얘, 얘 f 도함수 x인 거지. 다시 좀 더 정리해보자. 그러면은 여기는 fh 0 플러스 h라고 이해하면 되겠지. 얘네들이 엮는 거야. 쟤네들이 엮고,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만나서 ax 나가시고, 그 다음에 h로 딱. 그래서 결론이 뭐가 된 거냐면 0에서의 미분계수와 ax 얘만 얘 알고 얘 알면 되겠다라는 얘기라고. 얘를 한번 들어볼게. 얘를 하나 들어볼게. 그럼 뭐 이러한 함수식이 주어졌다고 하자. Fx, fy, exy, exy 이거 f 도함수 0이 1. 뭐 시험 직전이라서 빨리 정리해 둔다면 방금 전에 한 바에 의하면 f 도함수 x, f 도함수 x, 뭐 axy 중에서 y의 계수, y의 계수 2x네. F 도함수 0, f 도함수 0 뭐였지? 1. 이렇게 바로 갈 수 있다는 얘기지. 아니 뭐 다시 확인하는 작업이니까 f 도함수 x라고 하자. 자, 그러면은 x 플러스 h가 돼야 되고, 그렇다면 y 대신에 h를 넣어야 되니까 뭐 이렇게 되겠지. 그리고 fx 빼고. 자, 여기서 뭐가 필요하지? B가 안 보이는데요. B가 왜 안 보였겠어? Xy 집어넣었을 때, 0 집어넣었을 때 f0이 0이었거든. 그래서 f0이 0이지만 써줘야 돼요. F0 0이지만 써줘야 돼. 근데 더하지 말고 빼서. 자, 이렇게 되면 된다. 그지? 이해되지? 그러면은 극한 h f h f0. 자, 이거 이래서서 사라졌던 거야. 그리고 얘네들이 묶고 그리고 약분해서 나가세요. 그러면은 0에서의 미분계수 2x, 2x 플러스 f도 함수 0, f도 함수 0 1이니까 그래서 나오더라는 거지. 뭐 결론만 하면 안 되고 과정을 좀 알긴 알아야 되지만 시험 직전일 때는 급하니까 급한 대로 써도 무방하겠다, 시험 때는.